여기는 스트랫퍼드 어폰 에이든이라는 마을인데 아주 사람들이 많이 아는 사람의 고향인데요. 왜 고향일까요?
어떻게 해요? 이 동상을 보세요.
여기에 이 사람이 한 말들이 써있는 게 있어요.
바로바로 누굴까요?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. 해골을 보고 그러고 있어요. 햄리.
처음에 시작할 대로예요. 맨 처음 시작할 때. 여기가 그 땡땡땡땡땡의 gift shop이에요. 되게 유명한가 봐요. 저기는 bookshop도 있고 유명하면서 그런 그 사람의 아주 중요한 그런 게 있나 봐요.
일단 먼저 한 대는 섞어서 O입니다.
아니야.
O.
나도 생각했는데.
O. 잘 모르겠죠?
생각보다 커요. 안쪽에도 있거든요. <laughs> 와우. 여기가 그 땡땡땡땡땡의 생가예요. 근데 저기 센터를 거쳐서 표를 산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. 한 사람당 입장료가 8인가? 9인가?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아니요.
여기는 그 땡땡땡땡땡을 대표하는 게 별로 없네요.
여기는 그냥 크리스마스 같고.
365일 크리스마스 같아요. 로미오와 줄리엣. 맞아, 이 노래 알아.
응? 어? 이거 그거잖아. 이름이 뭐였지? 겨울왕국. 겨울을 대표하는 호두 깎기 인형인가봐요. 이건 춤 달는 겨울도 깎기 인형. 아, 여기는 기독교예요. 예수님을 대표하는 크리스마스가 그러니까.
아, 여기는 피터 래빗 그런 기념품 가게가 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엄청 큰 피터 래빗.
누나, 피터래빗
Where does it start? How does it start?
우리가 피터래빗의 고양이도 있어.
피터 래빗.
피터래빗.
이만한 게 12.
피터래빗 너무 귀여워.
야, 여기는 이런 장식품 파는 그런 집들이 모여있는데. 우와, 근데 좀 많이 비싸요.
누나, 여기. 너무 싫은 뭐야?
와, 귀여워.
완전 인형 신발.
아, 길에 공동묘지가 있어요. 근데 이름도 안 적혀있고 적혀있긴 한데 누가 누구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이끼도 껴있고, 오, 진짜 들어있나? 아, 그 땡땡땡땡땡이 붙어있는 교회인데 못 들어가요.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지금은 들어가는 데가 아닌가 봐요.
이번엔 두 번째를 알려주겠습니다.
두 번째 글자요.
바로바로 스!
맞아요. 스랑 어랑 또 땡땡땡. 근데 그게 순서대로가 아니에요. 마그나식. 우와, 이게 뭐지? <laughs> 해골. 웃기다.
엄청 웃기다.
아! 야, 이것도. <laughs> 여기가 아까 그 교회 같아요.
진짜 크다. 야, 이거는 사람 아닌데? 땡땡땡땡땡이 여기 앉아서 작품을 생각하고 있대요. 이렇게.
이번에 세 번째 선생. 지금까지 Q랑 O가 있었죠?
바로바로.
P. P입니다. P.
예.
스피어.
맞아요.
스피어는 뭘까요?
맞아요. 땡땡 스피어. 너무 쉽죠? 이게 지금 두 번째 계획이고 첫 번째 계획은 이거예요.
난 아직 하고 있는데. 집 지붕 위에 물이 꽉 차 있어가지고 이 수영하는 거랑 연결돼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물이 여기로 와가지고 이렇게 수영을 하는 거고, 여기 수건이 있는데 이건 다이빙하는 거예요. 여기 문도 있어요. 여기는 크리스마스 트리예요. 메리 크리스마스. 그리고 여기는 집 지붕이고 색깔을 왜 이렇게 했냐면 거울인데 다른 데 앞에 있는 거에 반사된 거로 그냥 그렇게 한 거고, 여기는 창문이 8개가 있어요. 전구도 있어요. 문이 유리예요. 문 조각을 맞춰서 이렇게 한 건데 고양이나 그런 동물 들어간 문도 있어요.
둘 다 우유를 시켰나봐요. 뭐가 누구 걸까요? 뜯어보면 알겠죠 뭐. 한번 뜯어보자.
근데 이게 내 거야.
어떻게 알아 그걸?
우와!
이게 내 거다.
이게 내 거야.
왜냐면 내가 과일을 시켰거든.
응. 나도 이거.
저희는 뭐가 나왔을까요? 아, 나 이거다.
나는 성공!
넌 뭐 나왔는데?
난 이건 하지롱.
전 이거 나왔어요, 이거. 이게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
어? 다르네? 난 펜도 있는데.
너는 게임이 다른가 보다. 아, 이거 따라서 게임이 다른가 봐요.